바리새인의 초청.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초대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을 이렇게 전하고 있을 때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바리새인들은 예수님 싫어하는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별로 안 좋아해요. 율법 교사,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 예수님 당시에 한마디로 실세, 예수님 당시에 나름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다 이렇게 싫어합니다. 왜 예수님을 싫어할까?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하나는 안식일을 어긴다는 거고, 또 하나는 예수님께서 자꾸 죄를 이렇게 사했다. 그래서 죄 사함에 관한 이야기를 이렇게 다루니까 크게 얘기하면 예수님이 신성 모독을 했다는 거고, 또 다른 게 얘기하면 율법을 어겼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율법도 안 지키고 또 하나님도 모독하고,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생각할 때는 예수님은 죄인이에요. 죄인. 자기들은 의인인데 예수님은 죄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인과 의인을 이렇게 구별할 때 의인이 죄인하고 자꾸 이렇게 가까이 하면 죄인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더러운 사람과 같이 이렇게 지내면 더러워지잖아요. 그러니까 별로 이렇게 가까이 하는 거를 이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그래도 다행스러운 거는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laughs> 꼭 예수님을 이렇게 시험해 보려고 예수님께 접근하는데, 그나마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이런 말이 없는 거로 봐서 거기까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으로 볼 때는 똑같은 내용이 다른 성경에 거기까지는 안 찾아봤습니다만은, 어쨌든 바리새인이 다행스러운 건 점심을 같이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는 거로 봐서 다행한 거는 그래도 시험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죄인인 줄 알지만 자기들이 더 큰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 바리새인. 예수님 당시에 한 6,000명가량 있었다고 이렇게 기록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바리새인은 아니에요. 왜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생겨났냐? 바벨론 포로 이후에 율법에 대한 재해석이 시작되면서, 왜냐하면 우리가 왜 바벨론에 붙잡혀가서 이렇게 종살이를 했냐라고 하는 걸 생각하다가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율법을 어겼기 때문에 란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자. 다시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게 율법을 철저히 지키자라고 하는 그 운동이 일어났는데 그게 바리새인 운동이에요. 서기관들이 율법을 해석하면 바리새인들은 율법의 1.1획도 어기지 않고 지키는 거. 그래서 바리새인 그러면은 다 의인이에요. 의인. 바리새인들은 왜 의인이냐? 율법을 다 지켰으니까. 그 바리새인 가운데는 이렇게 얘기한 사람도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율법을 어긴 적이 없습니다. 율법은 613가지밖에 안 되는데 그 시행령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걸 세부적으로 막 계산해서 안식일 날 할 수 있는 일, 할 수 없는 일. 안식일에 거리를 지정해 놨어요. 안식일에는 요만큼은 걸어갈 수 있지만 그 이상 걸어가면 안 된다라고 규정을 정해놨는데, 사실 서기관들이 율법에 대한 아주 세부 규정을 이렇게 정합니다. 왜냐하면 613가지 계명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큰 틀에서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지, 그게 세부적으로 그 안식일을 지키라고 돼 있지 어떻게 지키는 거 이건 없잖아요. 제가 안식일에 관한 말씀을 설교하면서 안식일은 지키라는 말씀보다 더 중요한 그 단어가 들어있는데, 바리새인들은 더 중요한 거는 빼뜨리고 중요하지 않은 거를 붙잡은. 오늘 바리새인이 좀 예수님을 싫어하는데 예수님을 이렇게 초대를 했다. 제가 볼 때 이건 잘한 겁니다. 바리새인도 예수님에게 안 가지만 예수님도 뭐 싫어하는 사람한테 막 굳이 가가지고 막 복음을 이렇게 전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어쨌든 바리새인이 초대하니까, 초대를 했다고 하는 거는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렇게 초대하는 거는 일단 잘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그 마음속에 영접을 해야 돼요. 초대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예수님 들어오시지. 예수님 초대 안 하는데 들어오시냐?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이 어쨌든 잘한 거는 예수님을 이렇게 초대해서 자기와 함께 식사를 이게 하자고 했던, 거기까지는 일단 잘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에게 귀한 말씀을 이게 또 듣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초대했는데 예수님이 그 유대인의 정결 예식, 그 유대인들은 식사를 하기 전에 항상 씻어요. 손과 발을 씻어서 깨끗하게. 그러면 손과 발 씻는 게 무슨 나쁜 거냐? 율법의 세부 규정이 아니더라도 손발 씻는 거야 좋은 거지. 왜 손만 씻으면 되지 또 발만 씻냐? 그때 당시 유대인들은 샌들을 신고 다니기 때문에 그냥 거의 흙길에다가 샌들 신고 다니면 다 발이 더러워져요. 그러니까 손도 씻고 발도 씻고. 예수님 가나의 혼인잔치에 보면 결례에 쓰는 돌항아리 6, 집집마다 그 손과 발을 닦으라고 항아리를 이렇게 준비해 놓고 물을 담아놨어요. 들어가면 떠가지고 손도 씻고 발도 씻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유대인의 정결 예식에 따라서 이게 씻는 게 좋은 건데, 예수님이 아마 깜빡하셨는지 아니면 일부러 안 씻었는지 손을 안 씻고 식사를 하시려고 하니까 바리새인이 이상하게 생각을 했다. 이거 다 손 씻고 먹는데 왜 손님이 또 손 안 씻고 먹으니까 뭐라고 말은 또 못하겠고, 어쨌든 예수님이 손을 씻지 않는 걸 보고 이상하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바리새인에게 주셨던 말씀입니다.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은 깨끗하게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그러면서 겉도 깨끗해야 되지만 속을 깨끗해야 되고 겉보다 속이 더 중요하다. 그 얘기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손 씻는 정결의식을 하지 않는 걸 통해서 바리새인의 그 더러워진 속을 깨끗하게 해야 된다니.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하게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사람이 이렇게 그래서 먹는 거를 이렇게 보시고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게 사람을 더럽히는 게 아니고 사람의 속에서 나오는 게 그 사람을 더럽게 한다. 예. 먹는 것 같고 뭐 더럽냐 깨끗하냐 아마 그런 또 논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우주님이 먹는 거가 문제가 아니라 그 너희 속에서 나오는 게 더 더럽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늘 우리 속을 좀 들여다봐야 됩니다. 우리의 속을 좀 들여다보고 우리의 속이 정상인가. 우리가 가끔 배가 아파가지고 막 맛있는 거 사준다는데도 못 먹는 분, 어제도 아유 맛있는 거 사준다도 배가 아파서 못 먹는다. 왜 못 먹냐? 아, 뱃속이 별로 편치 않으니까 먹을 수가 없죠. 아무리 뭐 좋은 걸 사준다 해도 뭐 배가 아픈 뱃속이 편치 않은데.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의 그 마음이 이렇게 정상적이지 않은 거를 이렇게 느껴야 되는데, 우리는 그 속이 정상이 아닌 거를 겉만 자꾸 신경. 그래서 이 겉만 자꾸 신경을 쓰고 속을 신경 쓰지 않는 거를 예수님이 뭐라고 책망하셨냐? 외식이라고 얘기해요. 외식. 오늘 외식하는 신앙이 굉장히 우리에게 아주 우리를 중병에 들게 합니다. 물론 뭐 겉도 깨끗하게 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그 겉을 그렇다고 뭐 더럽게 하라는 뜻이 아니라 겉보다 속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의 그 속사람이 그 힘을 얻고 속사람이 깨끗하고 속사람이 날마다 변화를 입어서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위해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말씀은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그래서 여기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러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다 하나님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겉만 하나님께 아니고 속도 하나님 거고 겉과 속이 다 하나님 건데 어떤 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어떤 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이 바리새인들을 우리 주님이 깨닫게 하시려고. 그래서 오늘 이런 아주 귀한 말씀을 이 바리새인이 초대했기 때문에 들은 거예요. 안 했으면은 죽는 날까지 못 깨닫고 무슨 말씀인지 모르다가 갔겠습니다마는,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초대함으로 인해 가지고 겉도 중요하지만 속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고, 겉과 속을 다 하나님이 만드셨다. 이거는 중하고 저거는 중하지 않고, 이거는 취하고 저건 버려도 되는 게 아니고 둘 다 다 중하다고 하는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구제, 어제도 구제에 대한 이야기를 다뤘습니다만은, 구제는 착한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불쌍한 사람들을 우리가 돕는 거를 우리가 구제라 그러는데, 예수님의 티칭, 마태복음에 가르친 그 내용에도 보면 제일 먼저 구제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친 매뉴얼 중에 기도보다도 더 앞에 있는, 기도에 대한 가르침을 두 번이나 얘기했는데, 근데 제일 먼저 가르친 내용은 뭐냐? 구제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하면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약한 사람을 좋아하셔요. 강한 사람은 별로 안 좋아하시고, 약한 사람, 힘없는 사람, 병든 사람, 소외된 사람, 이런 사람들을 우리 주님이 불쌍하게 생각을 하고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이 또 쓰는 사람도 누구냐? 하나님은 힘없는 사람, 약한 사람, 미련한 사람, 낮은 사람, 이런 사람을 들어가지고 하나님이 쓰시기도 하십니다. 잘난 사람 안 쓰셔요. 잘난 사람은 잘났다고 하는 뿔을 자를 때까지 하나님이 안 쓰십니다. 잘났다고 하는 사람 쓰면은 다 부작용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뿔 자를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물이 되기 위해서는 뿔도 자르고 다리도 자르고 더러운 내장은 꺼내서 씻어야 하나님 앞에 제물이 되는데, 뿔도 안 자르고 다리도 안 자르고 내장도 꺼내서 씻지 않고 제물이 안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 드려진 제물과 같이 하나님 것이 아닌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이고 하나님이 내게 주셔서 내가 사는 건데, 그래서 우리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더라고요. 내가 갖고 있으면 다 내 거야. 얼마나 내 거, 내 거, 하나님 거를 구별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다 내 건데 그러는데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건 내 거예요. 그리고 근데 하나님이 그러셔요. 그게 왜 네 거냐? 내 거지. 내가 너한테 맡겨놨더니 네 거 같이 생각했냐? 그리고 하나님 얘기하십니다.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깨끗하리라. 모든 죄가 욕심으로부터 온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욕심의 쓴뿌리를 우리가 잘라내면 아마 많은 것들이 깨끗해질 겁니다. 그래서 오늘 구제하라. 부자 청년이 찾아왔을 때도 우리 주님 아주 어려운 이야기를 하셨어요. 가서 내 재물을 다 팔아가지고, 조금만 팔라는 게 아니에요. 다 팔아갖고 이웃에게 나눠주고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부자 청년이 예수님 찾아간 건 그러려고 그랬던 건 아닌데 예수님이 너무 어려운 얘기를 하셔서 고민하다 그냥 갔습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 심령을 더럽게 하는 것들을 우리가 자꾸 뽑아내고 깨끗하기를 힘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겉도 깨끗하고 속도 깨끗하고 온전해지기를 원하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바리새인의 초청을 통해서 우리의 겉과 속을 깨끗하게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드리고, 날마다 우리의 심령이 더러워지지 않도록, 우리가 욕심 부리지 않도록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해주시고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